네, 반갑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 바로 이넴 코인입니다. 저 우선 이넴 코인 같은 경우에 여러분들 7월 3일날 이 업비트에서 거래지원이 종료가 되며 상장 폐지가 될 예정인데요. 자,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좀 많은 분들 기대하시는 거 하나 있죠. 바로 이 상피빔. 이 상피빔으로 인해서 어느 정도의 수익을 좀 챙겨가실 수 있을지 또는 이 마지막 고점을 좀 뚫어버릴 수 있을지 굉장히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저한테 많은 문의를 좀 주고 계신 상황입니다. 자, 제가 이 부분 관련해서 최대한 빠르게 답변 드리고 있고 자, 이와 관련된 이 정말 중요한 이 VIP 세력 정보를 제가 여러분들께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는데요. 사실 이 코인이라는 것도 정말 별게 없는 게 차트를 백날 첫날 보셔도 이제 아실 분들은 다들 아실 겁니다. 이 결국에는 세력에 따라서 가격 변동이 일어난다라는 건데요. 자, 그래서 현재 국내 거래소에도 상장이 되어 있지만 해외 거래소에서 대부분의 거래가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 결국 글로벌 세력에 의해서 가격 변동이 크게 일어나며 시세가 정해지는 거고 그래서 결국에는 이 고래들, 이 세력들이 펌핑을 안 시키면 아무런 의미가 없다는 건데, 자, 여러분들 직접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이전 영상들, 뭐, 리플이나 트럼프 코인, 수익 코인 등등, 이슈가 되거나 거래 대금이 많이 유입되는 종목들부터 시작을 해서, 여러분들께 세력들이 거래하는 매뉴얼과 급등 일정, 매집 정보까지 전부 다 공유해 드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해당 정보를 좀 미리 확인해 본 결과, 이 지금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단기가 최소 10배 이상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는 것을 확인이 되었는데요. 자, 그러나 현재 여러분들이 기대하시는 이 상피빔, 이 상피빔 구간에 대해서는 이 자료 받아보시면, 이 자료 안에서 여러분들이 확인해 보실 수 있으니, 이 자료 꼭 받아보셔서 여러분들 꼭 고점 탈출하실 수 있는 이 기회에 잡아가시길 바라겠고요. 자, 그래서 여기서 여러분들이 꼭 아셔야 되는 게 하나 더 있죠. 바로 이 세력들이 절대 이 이쁘게 상승가도를 그리면서 가격을 절대 올리질 않습니다. 자, 특히 알트들은 무조건 눈속임 한번 들어가기 때문에 중간에 무조건 크게 한번 떨굴 수 밖에 없는 건데요. 자 여러분들의 이 세력들의 계획에 좀 당하지 않고 고점 탈출 및 높은 수익 가져가실 수 있게 제가 정말 어렵게 입수한 이 VIP 세력 정보를 좀 전달해 드리려고 하는데 이 램코인 고점에 물려 계시거나 확실한 수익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구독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나와있는 지게임 번호로 네미라고 딱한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 넴코인 관련된 세력 펌핑 시간 때 언제 몇시할 거고, 세력 목표가나 TP, 어디까지 끌어올릴 건지, 이 VIP 세력 정보들 전부 다 무료로 빠르게 답장을 통해서 좀 보내드릴 건데, 자, 24시간 언제든지 상관없고, 새벽 시간도 상관없습니다. 자, 제가 자동으로 문자가 답장 갈수 있도록 설정을 좀 해놨는데요. 그래서 이 넴코인 관련 정보뿐만이 아니라 추가적으로 이번 주, 그리고 다음 주에 주목해야 할 코인 리스트들까지 함께 보내드릴 수 있게 자동 설정이 되어 있고 여러분들 귀찮게 할일 없이 그냥 이 자료만 받아보시고 괜찮아 보이시면 한번 투자해 보시는 거고 자 믿음이 안 간다 싶으시면 받아보신 자료들 정말로 신빙성이 있는지 한번 지켜보시면서 제가 이렇게 보내드린 자료들 세력들이 거래하는 매뉴얼과 급등 일정 매집 정보 따라서 투자하시면 여태 여러분들이 투자하시면서 보셨던 수익이랑은 이 비교도 안 되게 가져가실 수 있을 거다라고 조심스럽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다양한 종목에 물리신 분들도 안절부절 못하고 계실 텐데, 자, 이런 알트들은 사실 눈치게임이 절대 아닙니다. 이 철저한 정보력의 싸움인데요. 자, 여러분들 현재 지금 같은 때야말로 진짜 손실을 다 복구하시고 가야 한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요. 무조건 지금 아니면 답도 없는 상황인데, 그런데 또 무턱대고 들어가기에는 약간 위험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게 알트는 더더욱이 조심스럽게 해야 하는 이유가, 뭐 괜히 코인을 7년 했다, 8년 했다 하는 이런 사람들도 다 물려 있는 건 이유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정말 절대 힘들게 안 하고 이렇게 쉽게 할 방법이 있는데 굳이 손에 보시면서 하지 마시고요. 여러분들이 실제로 받아보실 자료에는 언제 어떻게 가격을 만들고 흐름을 좀 형성하는지 이 정확한 일시와 소수점 가격까지 전부 다 나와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나와 있는 지인 번호로 세력 또는 여러분들의 종목 이름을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세력들의 거래 매뉴얼과 급등 일정 그리고 매집 정보까지 바로 문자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보고 들은 것 모두 가감 없이 전달해 드릴 거니까 진짜 깜짝 놀랄 준비하시고 연락 주시면 되겠고요. 지금 여러분이 하시는 건 5초만 드려서 문자 주시는 거지만 단 5시간 뒤에는 절대 후회가 없으실 겁니다. 그리고 제가 이 목표가를 알아오면서 진짜 누구한테도 공유 드리기 힘든 거 하나 알아왔습니다. 자, 제가 최근 논란이 됐던 정말 엄청난 상승이 나왔었던 바로 이 아르고 코인의 다음 코인을 좀 가져왔는데요. 저도 이 정보 알아오느라 정말 힘들었고, 자, 지금은 소수점 자리에 아주 작은 코인인데, 자, 업비트랑 비썸둘다 상장이 되어 있습니다. 자, 제가 지금 굳이 이걸 말씀드리는 이유는 현재 이 미친 상승 나와줬던 아르고 코인과 폭등전 차트가 99% 똑같습니다. 이게 비트코인 기반 코인이라서 기반은 상당히 튼튼한데에 반해 아직까지 세력들이 아끼고 있는 그러한 상황인데요 자 그런데 드디어 이걸 이제 800%까지 쭉 올려버리고 거래량을 폭발시킨다 하는 겁니다 이 가격도 소수점이라 아직 많은 분들이 잘 모르고 있습니다만 이제 한 시간 만에 110%까지 올라갈 코인 단 며칠 사이에 가격 폭등시킬 거라 하지만 지금은 상당히 가벼운 편이라 우리가 꼭 미리 이 미리미리 쓸어 담아야 할 코인이라는 뜻이고 보시면 아르고 코인과 똑같은 흐름을 좀 보여주고 있는데 자 이게 차트만 그런 게 아니라 아르고 시총까지도 완전히 똑같습니다. 자 그래서 솔직히 이 아르고 코인 여러분들 그냥 여기서 샀으면 그냥 졸업하셨거든요. 뭐 보시면 거의 900% 이상이나 폭등을 좀해 줬습니다. 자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이 코인의 차트가 딱 이때랑 일치하는데 여러분들께서 이때 이때 살수 있는 기회를 여러분들께 제가 지금 전달해 드리고 있는 거고 이렇게 정보 받아 보신 분들이 좋은 수익 보시고 다시 연락 주셔서 감사 인사 많이들 좀 해주셨는데요. 저와 같이 소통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 문자들처럼 최신 정보 가장 빠르게 받아서 그 누구보다 빠르게 수익 내실 분 저한테 언제든지 편하게 부담 없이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는 절대 여러분들 가짜 정보 없고요. 실제로 이렇게 현재 문의가 폭주 중인 상태이고 우리 구독자 분들이 수익을 상당히 보셨다고 또 감사 연락이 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지금 시간부터 제가 여러분들께 딱 이틀. 딱 이틀까지만 제가 보내드리도록 하겠는데요. 이렇게 아르고 코인처럼 발톱에서 매수하고 정수리에서 매도하실 수 있게 제가 어렵게 구한 자료들 전부 다 전달해 드리니까요. 여러분들 나와 있는 체개인 번호로 여러분들 세력이라고 또는 종목 이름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가 오늘 지겹도록 말씀을 드렸지만 이 코인 가격을 결정하는 건 결국 세력입니다. 여러분들. 이 지금 세력의 선택을 받은 코인 빠르게 연락 주시면 제가 확인하는 바로 그 즉시 답장을 좀 보내드리도록 하겠고요. 정말 여러분들이 놓치지 않고 크게 수익을 가져가셨으면 하는 마음에 이렇게 모든 정보 100% 무료로 제공해 드리고 있으니까 구독, 좋아요만 눌러 주시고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